2019년 12월 20일 금요일입니다. 예수님 재림의 징조 두 번째 메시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목은 적그리스도 첫 번째 말씀입니다. 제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 말씀과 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무도 어떤 방법으로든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먼저 떨어져 나가는 일이 일어나고 저 죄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드러나지 아니하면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는 대적하는 자요 하나님이라 불리거나 혹은 경배받는 모든 것 위로 자기를 높이는 자로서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가 하나님인 것을 스스로 보이느니라. 아멘. 두 번째 예수님 재림의 징조는 자신 스스로를 하나님처럼 보이고자 하는 적그리스도가 나타난다는 말씀입니다. 적그리스도는 헬라어인 그리스도로는 안티크리스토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 적그리스도의 그 뜻은, 안티크리스토스의 뜻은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적자로서 악의 근원인 사탄의 화신을 말하는 겁니다. 즉 사탄이 사람으로 인류의 역사에 등장하는 것을 적그리스도라고 합니다. 이러한 적그리스도에 해당하는 수많은 인물들이 성경 말씀 곳곳에 이미 계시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의 역사에 보면, 신약 성경 역사만 보아도 예수님의 탄생을 죽음의 칼로 방해하였었던 헤롯 대왕이 적그리스도의 인물입니다. 또 예수님을 배반하여 은 30에 팔아넘겼던 제자 가룟인 유다, 그도 적그리스도예요. 그리고 로마 제국의 네로 황제와 같이 모든 참된 교회와 참된 크리스찬들을 핍박하고 죽였던 그런 인물들이 적그리스도 인물입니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기 오시기 직전 강력한 적그리스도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성경 말씀인 요한 1서와 요한 2서에서만도 총 5번이나 분명한 단어로 적그리스도라는 이 단어를 정확하게 5번이나 계시하여 기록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데살로니가 본문 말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 말씀은, 이거는 개역개정판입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라고 적그리스도에 대하여 분명하게 먼저 계시하여 말씀합니다. 이러한 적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구약성경인 다니엘 7장 25절 말씀에서 미리 먼저 계시하여 예언하셨습니다. 다니엘 7장 25절 말씀을 보면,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라는 말씀을 이미 구약성경 다니엘 말씀에서 이미 주셨습니다. 계시하여 예언하여 주셨던 말씀입니다. 즉 그리스도를 예언하신 거죠.
우리가 다니엘 7장 전체 말씀을 살펴보면 다니엘 7장 전체 말씀의 내용은 네 짐승이 나오는데 이 네 짐승은 네 나라로 해석해야 됩니다. 그 중에서 넷째 짐승이 나오는데 그 넷째 짐승은 인류의 역사 속에 등장하는 넷째 나라인 로마 제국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넷째 짐승에서 나온 열 뿔이 나오는데 이 열 뿔은 로마 제국의 영향력 안에서 일어나게 될 열 나라를 계시하는 말씀인 겁니다. 그리고 그 열 뿔인 열 나라들 중에서 작은 뿔이 나오는데 그 작은 뿔은 교황과 로마 카톨릭 이단 집단이죠. 그리고 교황 권력을 계시하는 말씀이 바로 작은 뿔인 겁니다. 그 작은 뿔인 교황 권력이 세상으로 나올 때에 새 뿔이 뽑힌다는 그 말씀이 계시되어 있는데 그 말씀의 의미는 세 나라를 교황 권력이 정복시킨다는 말씀인 거죠. 이런 다니엘 7장 말씀의 해석법이 곧 교황을 적그리스도로 봤던 이단의 로마 카톨릭과 교황을 적그리스도로 봤던 종교개혁 시대의 종교개혁자들인 마르틴 루터와 존 칼빈, 존 나스 등의 정통적인 성경 해석법입니다. 종교개혁가들이 적그리스도로 지칭하였었던 로마 카톨릭과 교황 권력은 사탄의 하수인들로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대항하여 실제로 교황이 스스로 이 땅의 하나님이라는 참람한 말을 해왔던 겁니다. 그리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라는 그 다니엘 7장의 그 말씀 그대로 로마 카톨릭과 교황 권력은 사탄의 하수인이 되어서 중세 천년의 암흑기를 지배하면서 얼마나 많은 크리스찬들, 참된 크리스찬들을 죽여왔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2차 세계대전 때에는 독일 나치당과 또 히틀러와 손을 잡고 유태인들 600만 명을 학살하는데 묵인하고 동조하거나 방조했던 겁니다. 그리고 공산당도 이 로마 카톨릭 제수이트에서 공작하여 공산혁명을 러시아에서 성공시켰고, 그리고 또 전 세계의 공산주의를 돕는 것이 제수이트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핵심 조직인 일루미나티와 또 프리메이슨을 통하여 그렇게 공산국가 사회주의, 우리가 빅브라더라고 하는 감시 통제 국가를 최종적으로 만들어서 예수님 재림 직전에는 세계 단일 국가 체제를 완성할 겁니다. AI 인공지능 로봇을 통하여, 인공지능 컴퓨터를 통하여 그렇게 국가 시스템을 세계 단일화시키고 그 힘을 통하여 단일화된 빅브라더 사회가 오면 그 지배자인 적그리스도가 예수님 재림 직전에 7년 대환란 기간, 마지막 특별히 후 3년 반 기간에 특별히 수많은 크리스찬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학살할 것입니다. 그처럼 이미 로마 카톨릭과 교황 권력은 이미 인류의 역사 속에서 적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역할을 충실히 감당해 왔습니다. 다만 예수님 재림 직전에는 강력한 적그리스도가 등장하여서 국가 단일 시스템을 AI 컴퓨터 인공지능 로봇 시스템을 통하여서 빅브라더 강력한 통제 사회를 만들어 올 것입니다. 그렇게 계속 추구되어지고 그 방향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중국 공산당입니다. 그리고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받아 한 때와 두 때와 반때를 지내리라 라는 이 다니엘 7장의 말씀대로 이미 가장 큰 이단 집단의 로마 카톨릭에서는 중세 전쟁 동안 성경 말씀을 일반 크리스찬들이 읽거나 볼 수 없을 정도로 아예 금서를 만들어 버렸었습니다. 그리고 십계명에서 두 번째 계명이 성경 말씀까지 완전히 지금 바꾸고 재해석을 해서 지금까지 참람한 악행을 일삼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재림의 그 날 직전에는 교황 권력과 연합한 로마 카톨릭과 연합한 적그리스도가 마침내 세계단일 체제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에게 짐승의 표를 받도록 미혹할 겁니다. 그 표를 받지 않으면 무자비하게 학살하고 고문하고 죽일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환란 기간인 후 4년 반의 기간 동안에는 적그리스도와 함께 교황 권력과 로마 카톨릭의 수많은 참된 크리스찬들을 핍박하고 고문하고 죽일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 8장 25절 말씀에서는 적그리스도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많은 무리를 멸한다 그럽니다. 죽인다는 거죠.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즉 예수님의 재림 때에 박살날 거라는 겁니다. 사람은 적그리스도를 이길 수 없습니다. 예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재림하셔야 그들이 박살나고 깨어지고 멸망되게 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13장 5절 말씀에서는 바다에서 올라온 세계 단일 국가 권력과 그리고 그 지배자인 적그리스도를 짐승으로 계시하셨는데 이렇게 계시하였습니다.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42달 동안. 다니엘 7장 말씀과 또 동일한 말씀을 또 다시 계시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보면 데살로니가후서 2장 4절 말씀에서는 적그리스도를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고 적그리스도가 참람한 악행을 일삼을 것을 이미 계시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13장 5절 말씀에서는 또 짐승이 큰 말과 참람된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는 이 말씀이 계시되었는데, 적그리스도는 다니엘 7장 8절 말씀에 넷째 짐승으로부터 돋아난 그 뿔에게 주어진 큰 말하는 입, 그 사탄이 준 그 권능을, 권세를 가지고 그가 스스로 하나님처럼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그리고 큰 사탄으로 받은 권능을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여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42달이라는 이 기간은 사탄이 국가적인 권력과 국가적인 힘과 경제적인 것, 그리고 사탄의 그 영적인 능력까지 그렇게 모두 물려받은 국가 권력과 그 짐승, 국가 권력인 짐승과 적그리스도 이 짐승이 지상의 참된 교회와 참된 크리스천들을 핍박하고 죽이는데 사용할 것입니다. 그 기간이 바로 대환란의 기간인 겁니다. 7년 대환란인데 그 특별히 후 3년 반 기간에 엄청난 대환란 기간이 그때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42달이라는 그 후 3년 반의 대환란 기간은 사탄이 사람으로 이렇게 화신이 된, 사탄이 사람의 모습으로 온 그 적그리스도가 국가 권력과 국가 권력인 짐승과 이 적그리스도가 서로 힘을 합하여 교회를 핍박하는 기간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이 임박한 마지막 때에 사탄의 권력과 사탄의 힘을 부여받은 국가 권력인 짐승과 적그리스도와 또 거짓 선지자, 모든 악의 무리들이 그렇게 큰 사탄의 권세를 가지고 지상의 참된 교회들과 참된 크리스찬들을 대대적으로 박해하고 핍박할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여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할 겁니다. 그러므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마지막 종말의 때에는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그 징조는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는 겁니다. 근데 이 시대가 지금 적그리스도가 등장할 것 같은 그런 상당한 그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특별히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인류의 참된 구세주이자 인류를 위한 가장 이상적이고 영원한 완전한 메시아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교묘하게 삼위 하나님의 흉내를 냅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라는 그 인물을 예수 그리스도 재림 전에 일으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가로막는 강력한 악의 인물로 적그리스도, 즉 사탄이 사람화된 것이 적그리스도인데 그 인물이 세워지는 겁니다. 실제로 이단 종파인 이슬람교 안에서도 마지막 인류 종말에 그들이 아랍어로 이사로 이렇게 그 이제 발음하는 이사로 부르는 그 모든 인류를 위한 그 메시아, 그게 바로 적그리스도인 거죠. 그들은 모든 인류를 위한 메시아라고 주장하지만 이단 종파 이슬람교에서는 그가 바로 적그리스도 이사가 나타날 거라고 그렇게 이슬람에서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 종파 안에서도 그들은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새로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유태인들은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영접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영광의 모습으로 오시지 않고 연약한 아기로 말구유에 오셨습니다. 베들레헴에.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인간적인 방법인 혈통적인 유대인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메시아, 강력한 왕권을 가지고 왕국을 일으키시지 않았어요.
유대인들이 기다리고 대망하였던 메시아는 절대 로마 군인들의 재판에 의하여 로마 군인들의 채찍에 살이 터지고 피가 흐르면서 머리에 가시관 쓰시고 두 손과 두 발에 못이 박히는 그런 연약한 메시아가 아닌 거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유태인들은 지금까지도 이미 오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영원한 구속과 부활의 영원한 승리를 믿지 않는 거죠. 그들의 눈이 닫혀 있고 그들의 마음이 굳어져서 완고해져서 종교 행위에 급급했기 때문에 유대 종교 행위에만 종교인으로 머물러 있기 때문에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십자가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피로만이 유일한 우리 모든 인류의 죄가 씻겨지는 그 유일한 구원의 방법을 유태인들은 이해도 못하고 영이 막혀서 어두워져 있기 때문에 이해를 못하고 영접하지도 않는 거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부활의 영원한 승리조차 믿지 않고 재림하여 오실 예수님도 믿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재림하여 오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대신에 아직까지 자신들의 그 유대 종교적인 전통만 따르면서 결국 자신들이 그 소망하는 대로, 그들 유대인들의 생각대로, 유대인들이 소망하는 대로, 유대인들이 혈통적인 그 유대인 유다지파 다윗 왕의 그 혈통으로 오는 그 육적인 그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을 만족시킬 수 있는 정치적인 막강한 권력과 막강한 힘과 막강한 경제적인 능력을 지닌 그 인물을 메시아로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유태인들의 메시아관은 크리스찬들의 메시아관과는 정반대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유태인들이 육체적으로 육체의 정욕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그들이 소망하는 메시아의 실체는 실제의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이 세상에, 이 세계 위에 사탄의 왕국을 세울 적그리스도인 거죠. 그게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마침내 국가 권력을 지닌 적그리스도가 위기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그 모습으로 정말 평화의 왕으로 광명의 천사의 모습으로 올 때 이스라엘에게 평화조약을 이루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예루살렘에 성전을 세울 때 아주 열광하고 환호할 것입니다. 그렇게 역사 속에서 혈통적이고 육신적인 그 유태인들이 대망하고 소망하는 국가 권력과 국가적인 힘과 경제 능력, 영광의 그 메시아 간에 적합한 그 인물인 메시아, 그게 바로 적그리스도인데 그 적그리스도를 지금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유대인들로부터 환영을 받은 적그리스도는 이 세상의 통치자인 사탄으로부터 부여받은 막강한 군사력과 경제력, 정치력을 등에 업고 또 영적으로 사탄으로부터 받은 큰 능력을 받아서 7년 초기에는 유태인들로부터 환영을 받습니다. 예루살렘 성전도 세우고 평화조약도 맺고 7년 평화조약도 맺고, 그러나 결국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한 후인 3년 반의 기간이 다가오면 스스로를 하나님이라고 칭하는 참람한 말을 한 후에 누구든지 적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숭배하지 않으면 가차없이 잡아 죽이는 대환란 후 3년 반의 그 대환란 기간이 도래할 겁니다. 그때 돼서야 유대인들은 속았구나 생각하겠죠.
그러나 그러한 적그리스도의 그 후 3년 반의 엄청난 대환란, 그리고 전 세계 지금 AI 인공 그 지능 컴퓨터가 얼마나 지금 계속 하루하루 다르게 발전되고 있느냐면, 우리가 손에 들고 다니는 휴대폰에도 빅스비라든지 인공지능 그 컴퓨터가 점점점 이렇게 발전되고 발전되어져서 사람처럼 말을 하고 사람이 질문을 하면 대답을 하듯이 이 인공지능 이 시스템을 통하여 적그리스도가 전 세계를 단일화시킬 것입니다. 지금 중국에서는 그들이 컴퓨터 시스템을 통하여 빅브라더, 즉 통제사회로 이미 많은 통제력을 가지고 중국 14억에 이르는 그 수많은 중국 사람들을 다 통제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한 절반 정도, 50% 정도는 이미 그들의 그 신상 정보라든지 어떤 지문이라든지 안면 그 어떤 그 정보 같은 게 지능의 컴퓨터 빅데이터에 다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러한 통제 국가가 대한민국에도 지금 확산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직전에 종말의 때에는 결국 사회주의화되어가는, 빅브라더화되어가는 사회주의 체제로 점점 점점 어둠의 세력들이 그렇게 끌고 갈 것입니다. 세상 권력은 그렇게 이 지구상의 모든 국가들을 단일화시켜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 전에 종교를 통합할 것입니다. WCC 종교 통합운동을 통하여 이미 로마 카톨릭을 중심으로 상당히 전 세계에서 이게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게 배교가 이루어지고 나면 적그리스도가 반드시 등장할 겁니다. 그러나 결국 그러한 적그리스도가 설치되는 그 시점에 영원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큰 축복이고 참으로 영원한 우리의 소망인 겁니다. 그래서 사탄의 그 능력과 힘과 모든 에너지를 받은 세계 단일 국가와 적그리스도가 그렇게 대환란 기간에 참된 지상교회와 참된 크리스찬들을 핍박하겠지만 결국 재림하여 오시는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철저하게 영원토록 완전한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져서 영원토록 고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적그리스도가 나타난다고 해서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그 메시지를 들어보면 환란을 통과하기 전에 휴거를 한다 그러는데 그런 메시지가 정확하게 성경 말씀이 없습니다. 오히려 마태복음 24장이라든지 또 요한계시록 말씀, 모든 성경 말씀을 볼 때에 환란을 모든 참된 크리스천들이 통과하는 것이 맞습니다. 과거에 초대교회가 통과한 것처럼 역사는 되풀이됩니다. 마지막 주님 재림의 때에도 모든 참된 크리스천들은 환란을 통과하는 거예요. 통과하고 그리고 견디고 목배임 당하여 죽은 사람들은 예수님 재림 때에 먼저 부활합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사람들은 다시 몸이 산채로 몸이 변화되어서 예수님처럼 부활체로 변화되고 영혼과 육체가 영원한 천년왕국에 참여하는 거죠.
그래서 환란 전에 이렇게 뭐 휴가 된다든지 이런 것은 성경적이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적그리스도가 일어나고, 그전에는 또 이제 배교의 역사가 일어나고, 두 번째는 적그리스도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가 아무리 사탄의 그 능력을 등에 업고 수많은 크리스찬들 참된 교회를 박해할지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넉넉하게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미 십자가 위에서 영원토록 승리하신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예수님 붙들고 예수님 마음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면서 넉넉하게 환난을 견디고 이겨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님께서 오시면 우리는 영원한 천국 영생복랑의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토록 영원한 행복의 삶을, 영생의 삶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재림의 징조 두 번째 메시지로 적그리스도 첫 번째 그 말씀을 나눈 저와 모든 참된 크리스찬들은 오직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 마음에 참된 유일한 메시아요, 유일한 그리스도이시며 유일한 우리의 마음의 왕이시며 우리의 주인이심을 늘 각인하고 늘 마음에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기를 소망합시다. 성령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늘 감동하셔서 성령님의 이끄심대로 주님이 늘 우리 주인 되고 왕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록된 신구약 66권 성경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어떠한 현상에 들릴 필요도 없습니다. 뭐 이스라엘 땅에 지금 적그리스도가 지금 도래할 것 같은 그런 여러 가지 징조가 나타나지만, 그것은 제가 예수님 재림의 징조 두 번째 이제 메시지, 적그리스도 두 번째 메시지로 다시 또 나누겠지만, 우리의 가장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가장 신속하게 해야 될 일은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늘 주인 되고 왕 되는 것, 그것에 대한 확실한 믿음의 고백, 그것을 주님을 붙드는 것이 가장 우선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는 그렇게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면 이 세상에 그 어떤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우리가 순교할 상황이 오더라도 우리는 들릴 필요도 없으며 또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참된 평안, 영원한 샬롬, 더 이상 더 이상 채울 필요가 없는 충만한 영원한 그 참 만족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토록 행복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예수님 재림의 징조가 점점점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미 대한민국 상황을 보아도 대한민국 교회 안에, 교단 안에 80% 이상이 배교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WCC 종교통합으로 배교의 제약 악행을 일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 땅을 중심으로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것 같은 여러 가지 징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주님 재림의 직전의 때라도 우리는 늘 들리지 않게 하시고 늘 예수님 주 예수 그리스도 만세반석이신 주님의 그 영원한 구원의 기초 위에 든든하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유일한 구원자, 유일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다가 우리 개인의 종말이 오든 아니면 주님을 살아서 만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토록 영원무궁한 새 예루살렘 천성의 삶을 영원토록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축복하실 주님을 사모하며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